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만약에 그 키로급이 나오잖아.
제한 속도 80km 구간입니다.
1kg 한 500g만 되면은 1kg 500g 되고 그런 다음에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머리카락 마냥 그런 잡미들이 있어. 그런 잡미들까지 잘 살리면은 어, 그렇게 되면은 시가로 본다고 하면은 얼마라고 해줘야 되려나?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한 300 좀 넘기도 하니까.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300. 어, 어. 근데 아무리 산도라지고 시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은, 어, 그런 도라지는 없어. 찾기도 힘들 뿐더러 없어.